또 어떻게 보면 그런 과정에서 고려인들의 자치주 설립 운동도 또 나오는데 소련 헌법에 또 그렇게 돼 있어요. 거기에 소수민족들이 자치주를 설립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고려인들은 그랬죠. 연해주에서 항일운동할 때 적군을 도와서 얼마만큼 치열하게 목숨을 바치면서 이 나라를 지켰고, 이 과정에서 얼마든지 자치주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당시에 고려인이 마을들은 민회를 중심으로 사실상 위임을 해서 자치를 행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소련 정부에서는 그게 아니었죠. 왜 그러냐면 소련 정부에서 보기에는 연해주가 아무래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지역이죠. 일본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또 중국도 인접해 있고 뭐 이러한 과정에서 고려인들이 일본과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 소련 정부에서는 오래전부터 사실은 비밀리에 이 고려인들을 저 하바롭스크 지역이나 북쪽 지역으로 이주할 계획도 세우고 있었고, 비밀리에는 사실 그러고 있었죠. 그건 뭐냐면 스탈린 정권이 들어서면서 겉으로는 레닌이 이렇게 표방했던 정책을 지울 수는 없었지만 서서히 스탈린이 일국사회주의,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다른 이 민족과 국가들은 거기에 종속하는 이러한 체제로 서서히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가고 있었던 과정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1930년대 후반 드러나서 이제 겉으로 드러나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고려인들이 아주 혹독한 탄압을 받습니다.
그런 이제 소련의 그 정치 또 외교 뭐 그런 어떤 환경 속에서 결국은 강제 이주라는 고려인의 2차 이주가 시작이 된 거네요. 1937년에.
그렇죠.
예.
고려인 이주는 스탈린이 정권을 잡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부적으로 진행이 됐다가 사실 이제 1935년 무렵부터 굉장히 이제 고려인들의 어떤 민족운동가들은 탄압이 대대적으로 시작이 되죠.
예.
그게 이제 소련이 지향하는 일국사회주의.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다른 이제 민족 국가들은 러시아에 이제 종속하는 그걸로 하니까 이제 민족의 지도자를 가만히 둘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35년 무렵부터 고려인 이 지도자들이 대대적으로 이 검거가 되고 숙청이 되고 해서 그 중에 한 2,500여 명 정도가 이 검거가 돼서 대부분이 또 처형이 됩니다. 또 그리고 이것은 고려인 강제 이주의 사전 작업이었다고 볼 수도 있죠. 왜 그러냐면 민족 전체를 강제 이주시킨다면 이 민족의 지도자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이 조직을 해가지고 조직적으로 저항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1937년에 정말 우리 민족 초유의 비극이라 할 수 있는 강제 이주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 당시 이제 뭐 저도 우스리스크에 갔을 때 이제 뭐 그런 증언들을 그 후손들로부터 들은 적이 있는데, 그 중앙아시아로의 강제 이주가 그 과정이 얼마나 급박했고 또 처참했는지 뭐 이런 증언들이 많이 그 이후에 나왔잖아요. 그 과정이 좀 어땠습니까?
이제 공식적인 이제 이주 명령서는 1937년 8월 21일에 소련 당시에 거기 공산당 서기장 스탈린 그리고 인민위원 의장 그 몰로토프 이제 두 사람 서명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주 명령서는 이제 8월 21일에 나오고 그리고 9월 9일부터 이제 이주가 시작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이제 뭐 한 20일 정도? 그런데 그 전에도 이제 고려인들도 집거지에 따라서 강제 이주에 대한 이 사실을 일찍 알려준 데도 있고 늦게 알려준 데도 있고 그래요.
예.
이 도시 지역은 교통이 좋으니까 거기서 도망갈 우려가 있으니까 어떤 경우는 하루나 이틀 전에 알려주기도 하고 3, 4일 전에 알려주기도 하고, 또 이제 농촌 지역은 당시에 뭐 교통이 불편하니까 좀 더 일찍 알려주기도 했는데 보통 15일 전에 알려주기도 하고 일주 전에 알려주기도 하고, 또 어떤 지역은 그야말로 시골 지역이어도 불과 뭐 이틀 전에 알려줘서 부랴부랴 뭐 있는 집만 싸가지고 나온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상황이 달랐죠. 그래서 이주 과정도 그랬고 또 이주 열차에 실려서 오는 과정이 기본적으로 이주 과정이 30일에서 40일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9월 9일에 첫 이주 열차가 출발했죠. 그러면은 그 열차는 10월 9일에 카자흐스탄 동부도시 우슈토베에 도착을 하는데, 그때부터 수없이 그해 겨울까지 이주가 되니까 이주 과정에서 다 겨울이 되죠.
그렇겠네요.
그리고 열차 차량이 이제 화물차였고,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게 그 열차에 화장실이 없어요.
예. 음.
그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 화장실이 없다는 것은 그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다 기차가 중간에 멈추면은 부랴부랴 달려가서 일 보고, 또 뭐 그때 돈을 챙겨 가지고 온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서 뭐 빵을 사서 먹기도 하고, 화덕을 급히 만들어서 불을 피워서 음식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고려인들은 어디로 이주되고 또 언제까지 간다 이런 걸 알려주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주 과정에서 불안하죠. 이게 가는 것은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그런 불안에 휩싸였던 경우도 많이 있고요. 하바롭스크에서 또 열차가 전복된 경우도 있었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노약자와 어린이가 그 혹독한 겨울에 또 이주 과정을 견디면서 중간에 또 열차 안에서 뭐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고, 또 그런 경우는 마땅히 묻을 데가 없으니까 중간에 이 열차가 내리면 그냥 시신을 거적으로 덮어서 놓고 가고 이런 경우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이제 그런 어떤 그 강제 이주 과정에서 사실은 우리에게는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는 러시아인으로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그런 분들도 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분들이 있습니까?
그게 참 정말 이게 감동스럽고도 눈물겨운 경우인데요.
그것은 이제 고려사범대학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
고려사범대학교는 이제 신문사 그리고 극장과 함께 1937년 9월 25일에 한꺼번에 이제 이주가 됐는데 9월 10일에 고려사범대학교 시당위원회에서 전교생을 모아놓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너희들은 9월 25일에 이주를 하게 되니 준비를 해라. 그래서 이제 수심에 쌓여 있는데 얼마 뒤에 고려인이 아닌 다른 민족 교원들이 이제 모여서 회의를 한 다음에 고려인 학생들 모아놓고 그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너희들은 우리의 제자다. 우리는 제자들을 버려둘 수 없다. 그러니 우리는 같이 가겠다. 그리고 또 이제 고려사범대학교 식당에서 일했던 러시아 처녀가 있었어요.
예.
그런데 그 러시아 처녀는 당시에 17, 8살로 그때 고려사범대학교 1, 2학년 학생들하고 나이가 비슷한 또래였다고 그래요. 울면서 내게 가장 좋은 인상을 남겨준 백성은 고려인이다. 나는 당신들을 따라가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6명의 이방인이 1937년 9월 25일에 이 페르바야 레치카 역이죠. 거기에서 가족들 그리고 친지들이 이렇게 울면서 말리는 걸 끝까지 뿌리치고 자발적으로 강제 이주 열차를 타고 고려인들과 같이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크즐로르다로 가서 거기에 고려사범대학에서 끝까지 동고동락을 했어요. 그런데 참 이게 대단한 일이죠. 위대한 일이고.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아쉽게도 그때 문학 원론하고 세계문학을 강의했던 보이치크 교수라는 분이 있어요.
예.
그리고 그분의 아내는 이제 러시아 어문학을 강의했고 그런 것만 하는데 이제 자료로서는 보이치크 교수 이분의 이제 사진 자료만 확인을 했고 다른 분들은 아직 찾아내지 못했죠. 근데 이 이야기는 당시 이제 고려사범대학교 졸업하셨던 분이 생존해 계실 때 정말 이분들은 위대한 일을 하신 분들이다. 고려인 강제이주 이야기를 할 때는 이 역사적인 사실을 반드시 알려서 이분들의 이름도 꼭 기억되게 해라. 이런 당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고려인 강제이주 이야기를 하게 되면 꼭 이분 이야기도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중앙아시아로 이주한 그 우리 고려인들이 어느 국가로 어느 정도 숫자가 이주가 됐는지 뭐 최종적인 통계가 좀 나와 있는 게 있나요?
강제 이주는 최종적으로 37년 9월 9일부터 그해 말까지 17만 2천 명이 이제 이주가 됐는데 초기에 이제 이주지는 카자흐스탄이었어요.
예. 예.
이제 가까운 곳부터 이주가 돼서 카자흐스탄의 까라간다, 그리고 우슈토베, 크즐로르다 여러 지역으로 이주되고 또 나중에 오는 열차들은 더 가가지고 우즈베키스탄까지 갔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카자흐스탄 이주자가 훨씬 많았죠. 통계를 보면은 카자흐스탄은 그때 2만 141가구에 9만 5천여 명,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은 16,079가구에 7만 4천여 명 정도 되고 아주 일부가 키르기스탄으로 한 400여 명, 그리고 타지키스탄으로까지 이제 89명이 갔는데 대부분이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으로 갔죠. 그래서 카자흐스탄으로 이제 더 많이 갔는데 이게 한 2년, 3년 사이에 인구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카자흐스탄 고려인들이 비극을 더 겪었던 게 거기는 이주 과정에서 세 가지 단계를 거쳤다고 할까요?
예.
첫 번째 이제 강제 이주. 당시에 고려인들이 강제 이주돼 보니까 겨울이었는데 들어가 살 집이 없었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이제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에 그 원주민들의 그 집안에 들어가 산 경우가 있었어요.
예.
근데 많은 수들은 거주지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토굴을 파고 살았는데 그 과정에서 토굴 파고 살았던 겨울에 그때 추위와 풍토병 때문에 노약자 어린이가 무수히 사망을 했죠. 그때 2만 명 이상이 사망을 했는데 그때 이제 토굴을 파고 살았던 게 1단계라고 하면은 이제 이듬해 4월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분들이 비로소 이제 밖에 영주할 집을 짓죠.
예.
이게 대부분 이제 초가, 흙벽돌로 초가를 지었는데 이게 지어서 들어가 산 것이 이제 두 번째 단계.
예.
그런데 이제 카자흐스탄은 막상 이주해 보니까 거기도 그 당시에 굉장한 자연재해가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생존 자체가 어려웠어요. 그리고 당시에 소련 정부에서 그 집단 농장들을 그 어려운 굉장히 그 생산량이 안 좋은 집단 농장을 강제적으로 고려인들한테 막 편입을 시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감당을 못하니까 어려워진 데다가 고려인들이 연해주에서 나름대로 농업에 종사한 사람, 어업에 종사한 사람, 임업 종사자, 그리고 전문직.
예.
그런데 이걸 구분해주지 않고 그냥 그 여기저기 배분하니까 이분들이 많이 이탈을 했고, 또 당시에 소련은 그 뭐랄까요, 그때 행정력이 좀 미비했어요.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이. 이걸 이용을 해서 많은 이 카자흐스탄의 고려인들이 농사 짓기가 더 좋은 기후가 온화한 우즈베키스탄으로 많이 빠져나갔죠. 그리고 그때 이산가족이 많았습니다.
어.
부모, 형제, 이 친척들이 따로 분리돼 가지고 다른 열차를 타고 가서 소식도 모르는 경우가 참 많았거든요. 그래서 부모, 형제가 그 뭐 10여 년 후에 만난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때 이제 가족과 친지를 찾아서 이렇게 빠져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인구 역전 현상이 일어났죠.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인구가 1940년 이후부터는 이제 카자흐스탄보다 지금까지 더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죠.